차량 외부에서 브이투엘 기능을 사용하려면 먼저 브이투엘 커넥터에 전자제품의 플러그를 연결한 뒤 커넥터를 차량 충전구에 연결합니다. 그런 다음 브이투엘 커넥터에 전원 스위치를 누르면 사용 표시등이 켜지고 전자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을 종료하려면 역순으로 커넥터를 분리하면 됩니다. 차량 내부에서 전기를 사용하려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유틸리티 모드를 활성화시켜야 합니다. 그런 다음 뒷좌석 시트 아래 실내 브이투엘 콘센트에 전자제품을 바로 연결하여 사용하면 됩니다. 실내와 실외에서 동시에 브이투엘을 사용하려면 차량 외부에서 브이투엘 커넥터를 연결한 다음 실내 브이투엘을 연결하는 순서로 사용하세요.